Smile, swing, sister, sadistic, surprise,
샹호로 새끼가 돌아. 무슨 소리예요, 형님? 아! 아! 야, 곱게 뻗어줬어! 곱게 뻗었잖아요! 저 새끼는 뒤졌어요. 왜냐? 쟤는 무기가 하나도 없고 저는 샷건이 있거든요. What the fuck? 놓쳤어! 어? 이 새끼 아까 내가 놓친 새끼 아닙니까? <laughs> 헤헤, 병신 새끼 바이바이. 마지막 한 발이 왜? 어! 아, 저 밀배존인데? 아니야, 얘네들은 밀배에서 싸우고 지들끼리 템 먹느라 저걸 신경 안 쓸 거야. 멍청한 빠가야로 새끼들. 그 사이에 난 빨리 보급 냠냠하고 도망갑니다. 좆대. 어? 아니네, 밀배 아니네, 밀배 아니네. 어머, 밀배 아니네. 어머, 개꿀! 달려가! 오! 바로 떴어! 바로 떴어! 아! 바이바이 병신! 쎄 빠지게 달려가! 아우! 아! 안돼! 살았!
샷건 하시면 나머지 8,000원 드릴게요. 너무 콩천님 좋아서요.
반갑습니다! 아니, 반갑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! 알겠습니다. 꼭 1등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1등이래. 8,000원 받겠습니다. 수고! 퍽. 아, 뭐야, 순간이동하는. 오! <laughs> Mission success! Hey girl. Girl, girl, hey you go, girl.
파밍하러 안 가세요? 오호라, 이 집을 파밍하시겠다? 정답은 하나다. 나에겐 벡터가 있다. 나는 쫄지 않는다. 이곳에 야로도모! 아! 아! 여기에 적 있을 확률 7%입니다. 바이바이. 너는 두 발로 날 못 죽였을 때 포기했어야 했다, 삶을. 이 집에 있을 확률? 여러분 오늘 10월 1일이네요. 자, 오늘 11월의 끝과 12월의 시작을 저와 함께 하는군요. 이번 연도의 마지막 월 저와 함께 시작해. 아! 바이바이.